아니 이게 세로 찍으면 어떡해.
저를 찍어요. 아.
카메라 감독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손을 좀 흔들어 주세요.
Let's go. 두부 치즈 튀김이네.
추가할래?
좋아.
진짜 배고파.
나도 너무 배고파.
진심으로. 꼬르륵 소리 나.
후무스 샐러드. 맛있어?
응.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 야, 너 흰기 조심해.
그게 맛있다.
응.
후무스 겁나 꾸덕. 이거 빵에다가 싸먹는 것 같은데? 음. 오,
잘 잘라지네?
응, 완전 부드러워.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넘어뜨려지게 같네. 아이씨.
버리는 게 반인데?
맛있다. 음, 음.
음.
작년부터 오고 싶었어. 작년엔 여행을 못 갔지.
음.
그래도 아까 호불호 타는 메뉴라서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음.
맛있는데? 응. 맛있어? 맛있어.
이건 내가 그냥 예상한 맛.
음. 음. 맛있다, 이거. 겁나 부드러운데?
시키길 잘했네.
응. 음, 이거 잼인가 봐. 찍어 먹는 거. 딸기잼인데? 표정 왜 그래?
또 이거 난 이게 제일 맛있어.
응.
나 이거 소스.
난 이거, 이걸 아직 안 먹었어.
음, 그냥 딱 생각하는 그 맛.
음.
빵 반쪽만 먹을게.
음. 나 혼자 식사, 식사 이 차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빨리 먹어, 둘이.
배고파갖고 허겁지겁 먹었어.
음. 그래, 하나 당, 당 떨어지면 안 돼. 이래서 주기적으로 탄수화물 <laughs> 넣어줘야지.
맞아. 진짜.
그 알지? 태도는 탄수화물에서 나온다고.
처참한 현장.
가자. 음, 어, 시원해. 너 줄 분. 나눠 마시는 현장. 어떤가요? 강아지 찐한가요? <laughs> 표정 봐. 어른의 맛이야? 음. 이게 막 엄청 진하진 않네.
어, 그래서 내가 걔는 아니라고.
음. 잘라줘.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안녕. 여길 봐요.
뭐예요?
동영상. 야, 여기 밑에 봐봐. 우리의 발. 미니발, 내 발, 너 발, 사망.
또 바꿔드릴게. 요래 갖고 삼만 원.
팔, 팔 주는 거예요?
예, 이래 놓으면 두 사람이 실컷 먹어요.
아, 그래요?
예.
음, 맛있겠다. 술은 청하.
먼저 적시고.
웃음이 첫 잔은 먹을겨? 응. 아야, 숙취해소제. 술이나 따릅시다.
따르시오.
부으시오.
<laughs>
야, 막내부터 받아.
감사합니다.
막내는 찔끔.
아니야, 첫 잔 풀잔이야. 나 꼰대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나는 자작 자작.
한번 적시고 시작할까?
그럴까?
짠.
짠스. 그래, 청하가 잘 넘어가.
아, 저 소스야?
응.
신기한걸?
롤 소스.
솔직히 우리가 뭐 공장 점검하러 간 것도 아니고. 아, 나한테 그러지 마요.
근데 진짜 개 크다.
응.
하시잖아요.
음. 잘 조사하셨지?
아.
보고드릴 게 있습니다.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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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닙니다.
음. 와우. 얼음청하.
맘에 들어.
오, 얼음 대박.
오, 야, 야, 대박.
대박.
살얼음이야. 야, 맛있겠다, 야, 이거.
야.
아, 살얼음, 소소소소소소소소소.
아, 대박. 청하 슬러시.
Yes.
짠 하자, 짠, 짠, 짠.
Yes.
짠, 짠, 짠.
Flush.
와. 개 시원해.
아, 야. 대박. 지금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부글부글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는 없어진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위생부터 몰래카메라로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우리는 찍지 마요.
아, 안 찍어요, 안 찍어요.
큰일 나요.
오, 양, 이거 완전 대박 개 많은데? 아, 개 시원해. 어, 뜨거워. 뒤 좀 돌아봐 주세요. 너무너무 더워요. 강수민 씨 들어오실래요?
죽을 것 같아요.
땀이 주르륵. 깜돌이, 인절미 케이크. 맛을 표현해주세요. 맛있어? 근데 반대편에 크림 많아. 음.
어, 뭐가 안에, 엥?
밑에가 크림이 인절미야.
음.
부드럽다.
이건 뭐야?
이거 이 위에가 크럼블이다.
음.
응? 먹어? <laughs> 크림 발라드릴까요?
응. 감사합니다.
<laughs>
야, 나 오늘로 잡혀 있는데?
응?
에?
미친 거 아니야?
응?
아니 뭐 다시 끊으면 되긴 되는데
왜지? 왜 오늘로 잡혀 있지?
날짜 너가 착각했나?
사 일 거 같잖아.
삼 일로 돼 있어.
응? 근데 아직 출발 전이지?
아니, 출발했어.
출발했구나.
어쩐지 왜 어제 오나 했어.
어제 왔었어? 어제 오면 안 되는 건데? 전날 오잖아 원래 체크인하고.
그니까. 아, 그래도 싸서 다행이다. 삼만 육천 원.
아, 그래도 아까워. 근데 나만 왜 얼그레이 맛 나냐?
응? 그래? 어디서?
그냥 케이크 먹는데 계속 얼그레이 맛이 나지? 코 끝에 킁칵킁칵 하면은 음, 약간 음, 어, 얼그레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
난 모르겠어.
그래?
여정.
약간 지금 와서 다행이다. 오, 내 닥쳐서 알았으면 얼마나 당황스럽겠어.
그니까.
초필살 돼지구이.
다른 건 바로 드셔도 되고요. 빨간 고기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거 해봤어? 이건 어디다 먹을까? 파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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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이 먹어본 사람.
번데기?
쫀득이.
번데기 아니.
음. 쫀득해? 먹을래? 너 근데 괜찮아? 소맥? 아, 어제 그 얼음 소주가 대박이었는데.
음. 슬러시. 또 나도 잘 타는 건 아닌데.
아, 너 되게 소주 많이 넣네?
어.
짠. 음. 잘 탔어? 괜찮은데? 수미 먹고 싶은 거 골라. 자, 일 번 추기 쫀디기 호박호박. 이 번 꿀 밥맛 쫀디기.
우리 아까 먹은 게 이건가?
어, 약간 이건 같아.
그치?
그럼 새로운 거 먹을까? 아니면 양이 더 많은 걸 할까? 먹어봐 이거 꿀밤맛?
응, 꿀 밥맛을.
오케이. 잘 구워졌다. 꿀밤 쫀딕스.
얼반 쫀딕스?
쫄딩, 쫀, 쫀딕스. 이 정도 됐을까? 이거 약간 굳으면 또 바삭바삭해진 거 알지?
응, 된 거 같은데?
굉장히 건전한 둘째 날 밤에 안주. 트레비 안주. 블루 레모네이드 안주.
내 핸드폰 어디지?
안녕. 백신 잘 맞아. 연락할게. 누가 하리보 준다 해도 따라가면 안 돼.
더 뿌려야 되지 않나?
음, 콥샐러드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근데 안에 소스가 이미 버무려져 있는데? 구성이 알차네.
음, 소스도 맛있다.
타르타르 소스 같아. 그러니까 오늘까지 광안리 가면은 너무 똑같은 것만 삼 일 동안 하는 느낌이야.
음, 약간 디저트 빼고 먹는 음식은 다 성공한 것 같지 않아?
디저트가 좀 많이 허술했어. 근데 우리가 밥을 많이 먹어서 별로 먹지도 못해가지고.
맞아.
오늘 성공하면 되지.
맞아.
뭔가 야채를 먹고 싶었어.
헤비하지 않은 거?
어, 막 계속 고기, 국밥 이런 거 먹으니까. 그래도 우리 이거 먹어가지고 가서 케이크 못 먹는 거 아니? 위장아 힘을 내. 음, 음, 이거 치니까 동네 주민도 줄 서서 먹는 코모도 테이블 말 딱 좋은데.
어,
근데 비주얼 그냥 양에 비해서 가격이 좀 싼 것 같아.
아유.
아, 산미 있다.
응. 집에 갑니다.
아,
지친 손.
이 유튜브에 쳤는데 이미 여러 명이 올린겨.
그니까 막 격리된 사람도 겁나 많고.
어. 네, 콘텐츠 해줬어요.